자, 이런 결과지를 보면 여기서 이미 많이 따라 올라왔죠. 꽃눈이 계속 해마다 이렇게 따라 올라옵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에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작년 여름 전지할 때 잘라놨는데, 적심해서 잘라놨는데 이렇게 가지가, 예, 순이 생긴 거예요. 새순이. 그러면은 이렇게, 자, 잘 안 보이죠? 이렇게 보면 네 가지가 나와 있어요. 지금 네 가지가 올라와 있는데, 이런 거는 다 없애고, 이런 거 다 없애고 요거 하나만 요 정도에서 딱 잘라 놓으세요. 그러면 여기에 해서 요렇게 과일을 달면 돼요. 자, 요렇게요. 자, 잘라 놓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예, 벌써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에 부주지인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따라 올라가죠. 약간 사십오 도로 올라왔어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 다, 계속 달게끔 유도를 하고요. 이래서 꽃눈이 자꾸 따라 올라가는 표현을 한다, 하는 거예요. 제가 꽃눈이 여기 태아되고 자꾸 따라 올라가잖아요. 그럼 점점점 올라갑니다, 이게. 예, 그렇게 해서 따라 올라가면서 전지를 해서 달고, 얘가 너무 굵어지면 싹둑 잘라 놓으면 자마 눈에서 이렇게 튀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결과지가 또, 예, 거기서 새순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때 결과지 갱신을, 예, 결과지 갱신을 하시면 돼요.